화장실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의심되는 부위를
그죠? 밑에요, 밑에. 안쪽에가 터진 거예요, 안쪽에. 저 나오죠.
이게 지금 새는 거거든요.
아, <clears throat> 언제부터 그랬어요?
이게 지금 저번에 전화드렸던 때가 한 3, 4일 전이잖아요.
네.
한 7, 그러니까 7, 8일 됐다고 보시면 되죠. 예, 보니까 지금
아, 많이 새네.
이쪽이 지금 저번에 제가 전화드렸을 때 그때는 이렇게는 많이 안 샜는데 어제부터 좀 더 이렇게 샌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여기서 잠은 안 주무시나 봐요?
잠은 자는데 이쪽 옆에는 자시고요.
예.
혼자 계셔갖고 지금 보니까 천장에 이제 지금 물이 차 있잖아요.
예.
이제는 위로 올라가 봅니다. 밑에 층, 피해층은 다 봤고요.
여기가
올라가 봐야 이제 구조를 보고 어디가 어떻게 문제인지를 원인을 찾아야 되니까요.
아, 저 방이 의심되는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확인 좀. 보일러 어딨죠?
올라가 밖에 있어요.
아, 보일러 바깥에 있어요?
먼저 집을 보고요. 화장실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화장실에 문제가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요.
예전에 그 할때
화장실은
자, 지금 보시면 이 방, 요 방 바로 밑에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요 방 바로 밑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아까 봤던 그 방 바닥, 그러니까 그 형광등 있는 자리가 요쯤이고 그 옆으로 떨어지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벽면, 화장실 옆에 벽면 그렇게 이제 되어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보실게요. 보일러를 보러 왔습니다. 보일러를, 제일 중요한 보일러. 여기서 보시면요. 여기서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 요 놈이 냉수입니다. 물이 들어가서 뜨거운 물이 데펴서 이렇게 나오는 구조예요. 요 밸브 있는 게 냉수예요. 그래서 냉수를 먼저 잠가서 확인하려고, 온수배관이 주로 이제 나가니까요. 온수배관을 확인하려고 하는 거고요. 냉수 잠갔고요. 냉수를 옆에 거는 난방이에요. 난방에 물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고요.
검사를 좀 해볼게요.
예.
배관이 나간 것 같은데요?
온수배관에 연결은 했고요. 공기압 검사를 하는데 압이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그거 이제 확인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보통 한 6kg, 6kg, 7kg, 지금 바늘 봐서는 6kg 정도 됩니다. 배관에서 약간 밀림 현상이 발생을 해서 이제 누수 탐지를 진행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누수 탐지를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화장실에서 문제가 있는 듯 아닌 듯 그런 현상이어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계약서를 씁니다.
102호예요?
저는 무조건 계약서를 작성을 해요. 이거는 내가 이 집을 책임을 지겠다에 대한 약속.
요거는 찾아주는 조건이고요.
이게 상황이 있고 나서 또 그 찾아보고 사장님이 제일 믿음 가서 <laughs> 제가 연락드린 거거든요, 진짜.
계약을 하면 제 거에 서명하고 고객분의 서명하고 같이 받아요. 그래야지 신뢰가 쌓이니까요. 의심되는 부위를 이제 청음기로, 누수탐지기 청음기로 한 번 더 해봅니다.
지금 어디로 가 있냐?
온수 배관이 나왔고요. 현재 상황에서는 누수 탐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게 들리는 장비인데요. 누수 탐지기인데 그게 아이러니하게 많이 들리지는 않았어요.
소리 나죠?
네, 네.
예.
근데 온수는 빨간색 아니에요?
소리가 납니다. 시하는 소리.
이 온수 이렇게 올라갔지? 요놈 얘는.
여기만 빨간색이고요.
아, 그렇네.
여기서 이제 들어오는 거. 얘가 지금.
예.
소리가 나는 게
밑에가 터졌어요. 위에가 아니고.
밑에요.
예. 물 조금만 줘보시겠어요? 아, 나온다. 나오죠?
네, 나오네요.
그놈이.
밑에네. 응, 응, 응.
밑에 안에, 여기.
그러면 여기서 물을 쓸 때마다
이거 보시면은, 여기. 훨씬 빠르죠? 밑에요, 밑에. 안쪽에가 터진 거예요, 안쪽에. 저 나오죠?
요 밑에 하고 요 부분이 지금 배관이 지나가는 자리가 이렇게거든요. 그러니까 수리를 하기 위해서는 요만큼을 따야 돼요. 요거는 진공청소기로 먼지 나는 걸 제거하면서 잘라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기 딱 보이죠, 밑에.
밑에가 터졌어요. 밑에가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배관이 이렇게 있으면요, 위쪽이 있고 아래쪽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요로 터진 게 아니고 이 밑에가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장비를 해도 잘 들리지 않았던 이유가 밑으로 꽉 물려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위로 올라오지 않으니까 소리가 덜 났던 거죠. 전체적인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천장에 이제 지금 물이 차 있잖아요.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고, 여기 이 형광등이 이렇게 차 있으시면요, 안 됩니다. 이 형광등 커버를 빼셔야 돼요. 이게요, 얼마나 위험하냐면요, 일단 전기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커버를 물이 이만큼 차 있는 상태에서 요걸 딱 빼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냐, 바닥으로 팍 떨어집니다. 그러면 바닥에 물바다 돼요. 그러니까 물이 차기 시작한다 그러면 형광등 커버는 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이 덱도 꽉 차 있어요.
예.
근데 지금 특이하게도 화장실 쪽이 지금 현재 여기냐, 어디냐면 이쪽이에요. 이 벽면. 특이하게도 지금 화장실하고 거리가 먼 곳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집이 화장실이 아닌가 긴가 이렇게 고민을 좀 했어요. 이 방에서 문제인가? 왜냐면 화장실하고 거리가 머니까요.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그렇게 떨어지고 있었고요. 벽면에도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아, 이거 화장실 벽면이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다 꽉 차 있는 것 같은데, 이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피해층을 봤고요. 근데 피해층하고 위에층하고 구조가 똑같아요. 단지 차이가 뭐가 있냐면 들어가는 문 출입구 위치만 좀 다르지 위층과 아래층은 동일했어요. 지금 이게 간단한 도면을 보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들어갔냐면요, 이쪽이 출입문이 돼요. 이쪽이 출입 현관이고, 제가 화장실 아까 전에 깼던 현장 보여드린 거는 이 부분을 깬 거고요. 보일러실은 여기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쪽이 계단이었어서 여기 왔다 갔다 했고요. 현관으로 들어갔고, 보일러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요, 보일러를 새로 하셨습니다. 보일러를 새로 하셔서 이쪽으로 들어간 게 아니고 이 배관을 이쪽으로 빼놨더라고요. 이렇게 빼서 이쪽으로 들어갔던 그런 현상이었어요. 그래서 이 방에는 밑에나 위집이나 그냥 방이고 화장실이었던 거죠. 화장실. 그래서 밑에 피해층에 화장실이 이렇게 돼 있길래 화장실을 좀 의심했는데 여기 피해를 보니까 방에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화장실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보일러실 봤던 지금 요 놈이 냉수였고요. 요 놈은 온수예요. 여기 들어가서 섞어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일러실이 이제 이렇게 와서 이쪽으로 가죠. 현관에서 들어간 이렇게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게 원래는 방으로 바로 들어가야 이게 얼지 않아요. 근데 나중에 자꾸 문제가 생기니까 배관 공사를 따로 하신 것 같아요. 네, 배관 공사를 따로 해서 이쪽으로 뺀 것 같아요. 원래는 벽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죠. 왜? 겨울에 어니까요. 일단 집 안으로 배관이 들어가야 얼지 않는데 이렇게 좀 길게 빼놨더라고요. 다시 들어볼게요. 밑에서 터졌어요. 밑에서
여기, 여기.
터졌는데 이 결속선, 그러니까 저 철선을 묶으면 안 되는데 철선을 묶어놨더라고요.
이놈, 여기 딱 묶어놓은 자리, 이놈. 안쪽.
근데 거기 그걸 왜 묶었대?
그러니까 이걸 묶을 필요가 없어요.
그걸 묶을 필요가 없는데 왜 거기다 왜 묶었대?
이렇게 돼서 이제 배관이 좀 편안해야 되니까요. 배관이 편안해야 되니까 이렇게 엘보 써가지고 넣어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다른 데도 깰 뻔했는데 긴가민가 긴가민가 고민하다가 어느 정도의 경험상 이쪽이 맞을 것 같아서 이제 일부 살짝 들리긴 했는데 맞다 안 맞다 고민하다가 제 머릿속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생각들을 했겠죠. 깨면 이게 복구를 다 다시 해드려야 돼요. 그래서 많은 생각을 했고 깼는데 다행히 정확한 지점을 찾아서 한 번에 해결을 했던 그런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요거 이제 다시 마무리 해드렸고요. 다시 이쪽 바닥도 마무리해서 이게 이제 샤워기 쪽이니까 아무래도 여기 방수를 잘 해야 돼서 그 부분까지 잘 마무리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